우리가 뼈가 부러지거나 감기에 걸리면 그 증상들을 명확히 알고 원인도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신과 영역에서는 그 증상이 단순한 일시적인 변화인지 아니면 실제 질병인지 판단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상과 비정상의 경계를 정하기 위해 전문가들 간의 합의가 필요한데 그 합의의 기준이 바로 디에스엠입니다. 현재 디에스엠은 다섯 번째 버전까지 출시되었습니다. 앨런 프랜시스는 수십 년간 정신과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거대 제약회사가 의료시장을 장악해온 현실을 고발합니다. 그들은 마케팅과 연구를 통해 진단 인플레이션을 부추기고 의료계를 제약회사들의 이익에 맞게 변질시켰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책 백사십구 페이지와 백오십삼 페이지에서 그의 주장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연구는 허술하게 수행되고 황당하리만치 편향된 방식으로 발표된다. 제약회사는 데이터를 소유권 대상으로 간주하여 엄하게 관리하고 부정적인 결과는 묻어버리기 일쑤이고 시시하거나 우연히 얻은 긍정적인 발견을 극적인 사건이라도 되는 양 칭송한다. 연구자들은 타락했다. 회사가 고용한 대리인들이 논문을 대필할 때도 있다. 부작용과 합병증은 형식적으로 측정하고 거의 보고하지 않는다. 의약품의 가격은 실제 비용이나 가치와는 무관하고 회사가 시장에서 차지하는 독점적 위치와 정치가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반영한다. 의사들은 새로운 진단을 판매하려는 제약회사의 만연한 마케팅 작전에 의도적으로 혹은 자신도 모르게 동원된다. 교육과 연구는 늑대 같은 마케팅 주제를 감추는 양의 탈이다. 정신의학계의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대거 동원되어 투약에 따르는 경이로운 이점은 요란히 떠벌리고 해악은 줄여 말한다.
앨런은 제약회사가 잠재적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 다각도로 압박했다고 주장합니다. 연구자들에게 자금을 지원하고 진단 기준을 느슨하게 설정해 질환 진단율을 높였으며 광고를 통해 사람들의 불안감을 자극했습니다. 미디어에서 새로운 질환과 치료약에 대해 접한 대중은 자신도 그 질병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을 느끼며 결국 진료를 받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실제 환자가 아닌 과잉 진단을 받은 사람들이 약물을 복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단 인플레이션의 예로 소아양극성장애는 십 년 만에 마흔 배가 늘었고 자폐증의 유병률은 이십 년 만에 스무 배 증가했으며 주의력 결핍장애는 현재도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제 환자가 많아진 것이 아니라 진단 기준이 완화되면서 새롭게 진단된 사람들이 그만큼 늘어난 것입니다.